안녕하십니까. 제주 땅은 땅삼촌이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제주시 한림에 있는 금능해수욕장 인근 2차선 도로변에 접한 소형 토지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협재해수욕장과 금능해수욕장에서 약 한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 한 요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본 매물의 그 위치는 협재해수욕장과 금능해수욕장이 경관이 아주 뛰어난 그런 해수욕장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본 매물 주변에 상권이 지금 현재 포화 상태에 있고, 영상의 매물은 농지매매 증명 자격이 필요 없이 소유권 비양도와 금능해수욕장 조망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상권이 확장될 경우에 수혜를 받을 매물 영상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네, 그럼 매물의 도시계획 및 정보에 대해서, 토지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현재 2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고요. 기반시설인 전기와 상수도가 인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추천 용도는 현재 주택은 건축이 가능하고요. 민박도 가능합니다. 민박 숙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휴게 음식점이 건축이 가능한데, 얼마 전에 제주도 조례 개정으로 인해서 자체 정화조만으로도 휴게 음식점 일종 근생활시설이 건축이 가능하다는 점도 새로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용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 매물은 상당히 좋은 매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목이 현재 전이죠. 그리고 현재 매물의 평수는 150평과 300평이 있는데 150평짜리는 금능해수욕장에서 가깝습니다. 이 땅은 비교적 가깝기 때문에 170만 원에 나와 있고요. 300평짜리는 조금 위로 올라갑니다만은 요거는 평당 150만 원에 아주 저렴한 특가 가격입니다. 그래서 소형 토지이고 가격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 20, 30만 원 정도 평당 저렴한 토지라서 오늘 추천드리게 됐고요. 도시계획 내용은 현재 자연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는 건폐율이 20% 됩니다. 2차선 도로변 12m 도로에 접해 있다는 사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서 가축은 키울 수 없다는 거, 그건 제주도가 대부분 이렇게 규제가 있죠. 그러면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땅은 땅 삼촌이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오늘 두 건 매물 중에 150평짜리 평당 170만원짜리 토지의 영상이고요. 이 토지는 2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후면에도 넓은 도로가 접해 있어서 나중에 건물을 신축할 경우에 조금 유리한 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토지의 소유자분께서 애기동백도 좀 심어 놓으시고 조경수도 좀 식재가 되어 있네요. 도로보다 지엘이 조금 높아서, 위치가 조금 높아서 나중에 건물을 지을 때도 조금 유리한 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 토지입니다. 본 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능해수욕장에서 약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본 토지 매물 2차선 도로변에서 바라보는 비양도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아름답죠. 아마 3층 정도서부터는 보일 겁니다. 신축을 하게 되면은 비양도가 보이고 동쪽으로 금능해수욕장, 협재해수욕장 그 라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색빛 파노라마 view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오늘 매물 영상 잘 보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소재지는 제주시 한림읍 금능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변에 접한 토지이고요. 평수는 농지매매증명, 농지증명이 필요 없는 150평, 300평입니다. 외지인도 쉽게 소유권 이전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본 토지는 기반시설인 전기와 상수도가 현재 인입되어 있고 제주도 조례 개정으로 인해서 읍면지역의 자체 정화조만으로도 휴게 음식점이나 일종근생을 하실 수 있다는 거, 향후에 추천 용도가 다양합니다. 현재 협재해수욕장과 금능해수욕장은 사계절 관광지입니다. 관광객들이 아주 늘 많이 이렇게 찾아오시는 곳이고 현재 상권이 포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본 토지와 연결되는 이 지역까지도 상권이 확대될 수 있는 그런 예측이, 수요 예측이 가능한 그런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본 토지를 적극 추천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제주 땅은 땅 삼촌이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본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